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입니다. 아무래도 자 어떻습니까? 하루 만에 또 자 어제도 그렇습니다. 그제도 그랬습니다. 일단 요 며칠 보시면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일억 오천만 원, 원화로 일억 오천만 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자, 일단 여기서부터 그래나 일단은 조금 던지고 그래 좀 어느 정도 시세 차익 좀 남겨야겠다, 이 정도면 충분하지 뭐, 이런 개미분들도 상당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국가별로 기업별로 고래 세력들은 마구마구 주워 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일단은 스토리 코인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이라는 말을 했냐면 비트코인만 재산이 되는 게 아니다 이겁니다. 상장 직전에 이미 상장한 코인들, 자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솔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는 상장하자마자 지금 이렇게 또 빔을 쏘고 있죠. 요즘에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디지털 자산 시장이 상당히 안 좋을 때 보면은 상장 빔이 굉장히 이제 좀 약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인위적으로 들어 올리기 때문에 엄청난 상장 빔을 고-, 보인 경우도 있겠지만, 지금처럼 어떻습니까? 나 빼고 다 코인 한다라는 인식이 이렇게 만연한 경우가 그렇게 흔치는 않다는 거죠. 자, 하루 남았습니다. 현재 이월 십이일입니다. 하루 남았습니다. 스토리 코인. 자, 영문명 아이피입니다. 아이피. 빗썸 원화마켓 상장 이월 십삼일부터 거래 지원. 하루 남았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스토리는 스토리 네트워크만 지원한다. Mainnet, 그쵸? Mainnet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쵸? 타 네트워크로 입금할 경우 자산 반영이 불가하다. 입금 시 십오 회 컨펌이 필요하다. 점점점점점점점 있습니다. 어쨌든 빗썸에, 빗썸 원화마켓에 상장을 한다 이겁니다. 자, 이미 얼마 전부터 이 스토리 코인 같은 경우는 mainnet 출시를 앞두고 token economy를 경, 자, 토큰 이, economy를 소, 소위 말해서 이 출사표를 던졌다 이겁니다. token economy를 공개했다는 거는, 자, 보, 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스토리 개발자들은 공식 발표에서 staking은 재단이나 기여자들을 위한 초기 staking 보상이 없는 것을 포함해 공정한 출시 원칙을 따를 것이다. 자, 모, 다른 모든 이들과 동시에 보상을 받을 것이다. 굉장히 공정한, 어쨌든 공정한 이 staking에 관련해서 일단 출사표를 던졌고요. 자, 조금 더 자세하게 웹쓰리 지식재산권 플랫폼 스토리. 지식재산권이라는 결국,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이 개발자들, 창작자들에게 상당히 도움이 되고 이 말 그대로 진입장벽을 낮춘 코인의 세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세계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mainnet 출시로 창작자들이 on-chain에서 직접 저작권을 등록하고 라이선스를 관리하며 콘텐츠를 수익할 수 있다. 지적재산권을 프로그래밍할 수 있는 개방, 개방형 시장을 목표로 하며 이를 통해 권리 보유자가 직접 라이선스 조건과 지급 방식을 정의할 수 있으며 사용료는 암호화폐로 결제되지만 창작자는 현지 통화로 수익을 받을 수 있다. 결국은 이 암호화폐를 말 그대로 현지 통화로 말 그대로, 그쵸? 이 환전이 가능한 거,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말 그대로 코인이 가지고 있는 뭐 가장 가장 뭐 장점이라고 볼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쵸? 직접적으로 이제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해서 중개자 없이, 이 부분은 어쨌든 다 아시는 거기는 합니다. 다 아시는 거기는 합니다. 그쵸? 다 아시는 거긴 해요. 자, 이제 스토리 코인 관련해서 자, 하루 남았습니다. 일 일 남았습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계신 알트코인, 그리고 이제 물리신 알트코인 등등, 자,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자 헤드라인 뉴스 읽어드리겠습니다. 트럼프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온도 파이낸스와 협력 체결의 소식 후 글 삭제. 자, 이거 해프닝이라고 보면 되겠죠? 죄송합니다. 골드만삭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투자 늘렸다. 자, 일단 비트코인 관련해서 투자금이 좀 빠지는 경향이 있지만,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비트코인 이티에프 관련해서 또 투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린 겁니다. 암호화폐 수탁회사 비트고 올해 아이피오, 아이피오 고려. 테더 스테이블 코인 유통망의 아비트럼 추가, cross-chain 거래 예고. 자, 아비트럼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호재가 또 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하고 바이낸스, 티에프티 출범 따라 소송 육십 일 중단 요청, 미 시카고 옵션 거래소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현물 상환 요청. 자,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티에프 관련해서 일단 솔라나 얘기가 쏙 빠져 있는데, 솔라나 같은 경우도 지금 열심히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고 나서, 자, 이제 무료로 상담 받으신 분에 한해서 비트토렌트 백만 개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받으시고 나서 입 싹 닦으셔도 저희가 할 말 없습니다. 그쵸? 그리고 추첨을 통해서 오천만 개 더 지급을 해드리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인지 아닌지 이렇게, 자, 인증샷을 저희가 만들어 왔습니다. 카톡을 직접 캡처해 놓은 겁니다. 시월 달부터 지금 계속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항상 공부할 수 있는 채널 만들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상장 직전에 비트코인만 재산 증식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닙니다. 신규 상장 코인이 기회입니다. 미리미리 준비할게요. 연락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